베드로는 우리에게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욕을 욕으로 갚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. 너무 어려운 말씀입니다. 나에게 욕하는 사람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? 나에게 악을 행하는 사람을 어떻게 용서할 수 있겠습니까? 너무 어렵습니다. 이를 위해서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해야 합니다. 첫 번째, 이 권면은 감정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. 감정적으로 악한 감정을 다 없애라고 하는 불가능한 명령이 아닙니다. 우리는 여전히 그 상대방이 미울 수 있고 화가 날 수 있습니다. 다만 감정적으로 행동하지 않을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그 감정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까요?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입니다. 솔직한 마음을 하나님께 다 맡기고 행동은 보다 나은 모습으로 행동할 수 있는 것이죠. 두 번째, 악을 악으로 갚지 않는 일은 상대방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일입니다. 우리가 욕한다고 해서, 우리도 악한 행동을 한다고 해서 우리의 마음에 평화가 생기지는 않습니다. 따라서 우리는 상대방을 괴롭히는 일에 집중할 것이 아니라 내 삶과 내 마음과 내 가정을 평화롭게 만드는 일에 집중하라는 권면입니다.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평화로 만들어가는 현명한 신앙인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